인공지능, 자율주행차, 스마트 로봇. 우리는 스스로가 정말 최첨단 기술의 시대에 살고 있다고 생각하죠. 그런데 만약 이 모든 상상력이 사실은 수천 년 전 컴퓨터는 있지도 않았던 그 시절에 이미 시작되었다면 어떠세요? 바로 고대 그리스 신화라는 아주 오래된 공상과학 이야기 속에서 말이에요.
네, 정말 그렇습니다. 인공지능과 로봇이라는 개념은 컴퓨터가 세상에 나오기 이천 년도 훨씬 더 전에 이미 존재했어요. 오늘 우리는 이 고대의 공상과학 속으로 한번 깊이 들어가 볼 겁니다. 그리고 그 놀라운 상상력이 어떻게 오늘날 우리가 마주한 기술적 또 윤리적 질문들을 이미 던지고 있었는지 한번 살펴보시죠.
자, 이 모든 걸 제대로 이해하려면 핵심 단어 하나를 먼저 알아야 합니다. 바로 바이오테크네라는 단어예요. 고대 그리스어로 기술을 통한 생명, 다시 말해 인공생명을 뜻하는데요. 이 단어가 모든 이야기의 출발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태어난 것이 아니라 만들어진 존재. 이 간단한 문장이야말로 신화에 나오는 다른 모든 생명체와 지금부터 우리가 이야기할 인공존재들을 구분짓는 가장 핵심적인 차이점입니다. 신이나 자연이 아닌 누군가의 기술로 생명이 만들어질 수 있다는 생각. 와, 이거 정말 혁명적인 아이디어 아닌가요? 그럼 그 첫 번째 사례부터 만나볼까요? 바로 최초의 안드로이드라고 부를 만한 존재, 탈로스입니다. 이 탈로스는요, 대장장이의 신 헤파이스토스가 크레타 섬을 지키려고 만든 거대한 청동 자동인형이었어요. 임무는 아주 간단했죠. 하루에 세 번씩 섬 주위를 휙 돌면서 침입자가 보이면 바위를 던지고 심지어 자기 청동 몸을 새빨갛게 달궈서 적을 꽉 껴안아 태워버리는 겁니다. 그야말로 고대의 완벽한 경비 로봇이었던 셈이죠. 하지만 이렇게 완벽해 보이는 기계한테도 치명적인 약점이 딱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발목에 박혀있던 청동 볼트 하나였죠. 그리고 마법사 메데아는 이 유일한 기계적 결함을 정확히 꿰뚫어 본 거예요. 아르고 원정대가 바로 그 발목을 공격해서 거대한 탈로스를 무너뜨리는 극적인 순간이죠. 사실 메데아가 탈로스를 교묘하게 속여서 자기 손으로 직접 이 볼트를 빼게 만들거든요.
탈로스의 최후는 그냥 기계가 부서지는 게 아니었어요. 묘사를 들어보면 몸속을 흐르던 신들의 피, 이코르가 흘러나오자 이 거대한 로봇이 숨을 쉬려 애쓰며 목을 붙잡고 무력하게 쓰러졌다고 해요. 청동 몸이 산산조각 나는 이 장면을 상상하면서 아마 고대인들은 기계를 보면서도 연민이나 슬픔 같은 감정을 느꼈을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이 탈로스를 만든 창조주는 대체 누구였을까요? 이제 발명의 신 헤파이스토스의 놀라운 작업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헤파이스토스의 작업장은 뭐랄까 자동화 기술의 천국 같은 곳이었어요. 스스로 음식을 척척 나르는 삼각대가 있었고 그의 명령에 따라 알아서 불을 지피는 자동 풀무도 있었죠. 근데 가장 놀라운 건 바로 이 황금 시녀들이에요.
힘이랑 목소리는 기본이고 스스로 학습하는 능력까지 갖춘 조수들이었다니, 이거 완전 현대 에이아이의 가장 오래된 원형을 보는 것 같지 않으세요?
하지만 말이죠. 모든 인공생명체가 인간을 돕기 위해 만들어진 건 아니었습니다. 바로 여기서 판도라가 등장합니다.
헤파이스토스가 만든 창조물들은 그 목적부터가 달랐습니다. 황금 시녀들은 돕기 위해 만들어졌지만 판도라는 인류를 벌하기 위해 아주 정교하게 설계된 기만장치였죠. 금으로 만든 조수들과는 달리 흙과 물로 빚어진 그녀는 아름다운 모습 뒤에 온갖 재앙을 숨긴, 말하자면 치명적인 fem봇이었던 겁니다. 여기서 우리는 인공생명을 만들 때 그 의도가 얼마나 중요한지 고대인들도 깊이 고민했다는 걸 알 수 있죠.
자, 이제 신의 영역에서 인간 천재의 세계로 한번 넘어가 보죠. 바로 다이달로스입니다. 그의 창조물들은 인공생명의 또 다른 면을 보여주는데요. 바로 오늘날 우리가 불쾌한 골짜기라고 부르는 경이로움과 불편함이 뒤섞인 그 미묘한 감정을 다루고 있습니다. 다이달로스가 만든 조각상들은 너무나도 진짜 같아서 스스로 움직인다는 소문이 돌 정도였다고 해요. 지금 보시는 이 사실적인 청동 숫장처럼 말이죠. 조각상과 실제 생명체의 경계가 희미해지는 듯한 느낌. 아마 당시 사람들은 그의 작품을 보면서 감탄하는 동시에 어딘가 모르게 섬뜩한 기분도 느꼈을 겁니다.
그리고 바로 그 감정이 현대 과학에서 말하는 불쾌한 골짜기 현상입니다. 인간하고 아주 비슷하긴 한데 완벽하게 똑같지는 않은 대상을 볼 때 우리가 느끼는 그 불편함과 묘한 혐오감 말이죠. 어떻게 보면 고대 그리스인들은 다이달로스의 조각상을 통해서 이미 이천 년 전에 이 불쾌한 골짜기를 경험하고 있었던 셈이에요.
그렇다면 이 모든 신화 속 상상력은 그저 재미있는 이야기로만 끝났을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놀랍게도 이 상상력은 실제 현실 세계의 공학 기술에 직접적인 영감을 주게 됩니다.
이 흐름은 역사의 타임라인을 보면 아주 뚜렷하게 나타나요. 모든 건 기원전 팔 세기 호메로스 신화에 나오는 자동장치에서 시작되죠. 이 상상력은 다이달로스의 살아 움직이는 조각상 이야기로 이어지다가 마침내 기원전 삼 세기 알렉산드리아의 공학자들을 통해 현실이 됩니다. 헤론이나 필로 같은 사람들이 실제로 신화 속 장치들을 본떠서 자동기계를 만들어냈거든요. 심지어 이 상상력은 동쪽으로까지 퍼져나가서 인도 신화에는 부처의 유물을 지키는 로마 로봇 군단까지 등장하게 되죠. 말 그대로 신화가 현실의 기술을 이끌어낸 겁니다.
자, 이제 이 길었던 고대의 여정을 마무리하면서 이 모든 이야기가 지금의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는지 되돌아볼 시간입니다.
이천 년도 더 된 이 이야기들이 과연 미래의 인공지능에 대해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 줄 수 있을까요?
고대 신화들은 우리에게 시대를 초월하는 질문들을 던집니다. 탈로스의 이야기는 묻죠. 우리가 만든 창조물을 과연 어떻게 통제할 것인가? 판도라의 이야기는 또 묻습니다. 인공 생명을 만드는 목적이 돕기 위함인가? 아니면 속이기 위함인가? 더 나아가서 기계의 정의나 연민 같은 걸 프로그래밍하는 게 가능할까? 인간의 한계를 뛰어넘는 기술이 가져올 결과는 뭘까? 이런 질문들 말입니다. 놀랍게도 이 모든 게 오늘날 우리가 에이아이 윤리를 두고 벌이는 토론의 핵심 쟁점과 정확히 맞아떨어집니다.
결국 고대 신화는 그냥 옛날 이야기가 아닌 거죠. 그것은 기술을 향한 우리 자신의 희망과 두려움을 고스란히 비춰주는 하나의 거울과도 같습니다. 어쩌면 그들의 신화가 바로 우리의 미래일지도 모릅니다. 이천 년 전 청동거인의 몸속을 흘렀던 그 신의 피, 이코르는요, 오늘날 로봇의 회로를 흐르는 전기와 본질적으로는 다르지 않은 인간 상상력의 산물이니까요. 고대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보내는 경고이면서 동시에 미래를 만들어갈 지혜의 원천이기도 합니다.